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맥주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지난번에는 라거 맥주의 등장과 칼스버그 덕분에 맥주가 대중화가 된 얘기까지 해봤는데요. 이번 주에는 아메리칸 라거가 등장합니다.
오, 아메리칸 라거. 어떻게 등장하게 됐죠?
청교도를 실은 메이플라워가 미국에 상륙하면서부터 시작됩니다.
메이플 시럽?
메이플 스토리?
아니요, 이걸 생각하시면 되세요. 영화 타이타닉.
영화 타이타닉이요. 그 안에서 이 장면이 저는 가장 생각이 나는데요.
네, 미국은 당시에 영국 이민자들이 주로 이뤘는데 영국 이민자들은 에일 맥주를 주로 많이 마셨어요.
그럼 미국에도 영국 맥주가 있었던 거네요?
네, 그쵸. 처음에는 집에서 맥주를 만들어 먹으려고 맥아를 영국에서 갖고 왔었는데 1625년에 네덜란드인들이 미국에서 맥아를 재배하고요. 7년 후에 맥주 공장이 등장합니다.
그럼 네덜란드인으로부터 시작이 된 거네요.
맞아요. 맥아가 재배되기 시작한 후 19세기에서 20세기까지 걸쳐 특히 독일계 이민자들에 의해 시카고, 밀워키, 세인트루이스, 필라델피아 등을 중심으로 양조공업이 발달되기 시작했어요.
산업기술이 점차 발달함에 따라 맥주 공장도 대형화가 이루어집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기후나 토양 환경이 다르면 같은 작물이어도 맛이 다르다고 알고 있는데요. 그럼 미국식 맥주는 맛이 어땠나요?
오, 정민 씨 공부 좀 해오셨는데요?
미국 보리로 만든 맥주는 유럽식 맥주하고 맛이 완전히 달랐어요. 그래서 밀과 옥수수, 쌀 같은 거를 20% 더 녹여서 담백한 아메리칸 스타일의 맥주를 완성했습니다.
거기다 에일라거와는 다르게 발효 시간이 짧아서 속성 맥주로 불렸죠.
아메리칸 스타일. 막 생산하고 막 밀어넣고 이런 스타일이구나.
맞아요. 그 중에 버드와이저, 밀러 같은 맥주 공장이 등장하면서 미국식 맥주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버드와이저 뜻이 뭔지 아시는 분?
저요!
<laughs>
체코의 체스케 부데요비치라는 지역의 이름을 따서 만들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오, 그거까지 한다고? 대박인데?
그 지역 이름을 독일어 이름으로 베미슈트바이스, 즉 부트바이스에서 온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럼 미국에서도 체코가 맥주의 최고라고 생각했던 거네요. 그럼 미국의 또 다른 대표 맥주죠? 밀러는요?
밀러는 사람 이름이잖아요.
근데 미국 하니까 <laughs> 제2차 세계대전 이후에 많은 나라한테 영향을 줬던 나라잖아요. 그러면 전 세계에서 그럼 아메리칸 라거의 영향을 받았겠네요?
근데 맥주를 접하지 않는 대부분 나라들이 아메리칸 라거 영향을 받습니다.
네, 우리나라만 해도 미국에서 배운 맥주공법으로 일제강점기 때 생긴 일본 공장을 해방 이후에 인수한 게 두산, 오비 맥주였죠.
뿐만 아니라 찡따오, 아사히, 그 다음에 코로나 이런 아시아 맥주뿐만 아니라 남미 맥주들도 다 아메리칸 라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즘은 마트에서도 어떤 다양한 종류의 맥주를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향과 어떤 맛도 굉장히 다양해졌어요.
네, 맞아요. 대기업 맥주뿐만 아니라 수제 맥주들도 요즘 많더라고요. 그렇게 개성을 살리는 맥주들이 많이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그런 맥주들을 또 IPA라고 부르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IPA 들어봤어요. 그럼 IPA도 미국 라거의 영향을 받았나요?
그건 아니고요. 당시에 영국은 인도를 식민지를 갖고 있었는데 인도에서도 영국 사람들은 영국의 에일 맥주를 먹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인도에서 생산을 해보려고 하는데 덥고 습하고 하다 보니까 원료 생산이 제대로 되지 않았어요.
음, 음.
그럼 어떡해요? 가져가기에는 좀 먼 거리 아닌가요?
그쵸. 그런데도 영국은 직접 공수해줍니다.
와, 굉장히 먼 거리거든요. 그러면은 그동안에 배로 이동하면서 그 원료를 신선도를 유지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을 텐데 어떻게 했나요?
지난번에 홉에 대한 이야기를 아시죠?
네.
홉의 특징이 뭡니까?
향과 쓴맛이 강해지고 또 부패 방지.
그렇죠. 그 홉을 양을 높인 겁니다. 그리고 알코올 도수도 높여서 인디아 페일 에일에서 IPA가 됩니다.
그러면 I가 인도의 I였구나. 그때 IPA 반응이 상당했을 것 같은데요?
아쉽게도 인기가 정말 없었습니다.
어,
요즘에도 보통의 맛의 맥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IPA를 저희 싫어하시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때는 더했다고 해요.
저는 IPA 엄청 좋아하거든요. 뭐 지금처럼 인기가 높아지게 된 이유가 또 있나요?
이때 미국의 영향을 받습니다. 1970년대는 고정관념을 깨고 그 다음에 개성을 다양화하는 그런 문화가 젊은 층으로부터 확대되면서 IPA 맥주가 역시 같이 사랑을 받게 됩니다.
네, IPA 맥주는 도수와 향, 맛을 다양하게 만들 수 있어서 당시 젊은 층에 큰 인기를 끌었었죠.
그래서 지금같이 다양해진 거네요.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음.
지금 저희가 먹는 대부분 IPA 맥주는 아메리칸 IPA 맥주입니다.
그렇구나. 맥주의 역사를 좀 알고 나니까 이제 맥주를 접할 때 엄청 다른 게 보일 것 같아요.
그러게요. 사실 잘 알지만 모르는 맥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쉽게 설명해 주신 유정 씨와 두더님께 감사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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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요.